밀고. 나 코너 누를게. 코너 이거 너가 아니거든?
야, 디에라, 디에라. 나 오늘 실리 상자 이벤트 유니크 나옴. 개꿀이야?
오케이, 코너 힐. 너 노힐이지? 힐 안 뺐지? 너 힐 안 뺐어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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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술에다, 얘, 영, 얘, 다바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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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바지.
힐 쳤고, 나 힐 쳤어?
실리 다바지, 실리 다바지. 영검의 지팡이 얻었어.
야, 코너부터 줄게, 내가. 야, 니가, 니 디바, 니 디바.
메자이에서 다바지 뽑았어. 아니, 메자이에서 다바지 뽑았다고.
아이씨. 아니, 그래, 잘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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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잘했어. 판대 중이야, 판대, 우리 판대 중.
태복형한테 말해야겠다.
끝났다, 이겼다. 이럼 이겼지. 컷.
음.
음, 음, 음.
할게.
티쿨이 돌기 전에
빨리 먹어야 돼요. 아이, 어. 여러분들은 밥 편하게 먹는 거에 아이,
지금 밥 먹다가도 음식이 날아가는 게 한두 번이 아니야.
<laughs>
뭐 하는 거야, 지금?
개똑같네.
돌았나?
맞더란나, 맞더란나. 엄크 같은,
DLC, 아니. 라간데 있다, 망했다.
와, 다바지 뜬 거 레전드다.
야, 나 라간데 있다, 디페가 더 망했다.
아니,
티쿨이 돌기 전에.
밥 먹을 때 음식이 튀는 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. 아이,
시작이야, 왜? 네.
어, 어.
아이, 어.
아, 저 백차이 뭐야?
<laughs>
이제 광딜하러 간다, 나.
여러분들 밥 편하게 먹는 걸 감사해야 돼.
아, 이겼다, 이건. 디엘이가 이겼다. 어차피 디엘이가, 너, 디엘이 너 뺏겼는데? 두 명한테? 아, 한 명이다, 한 명.
100원에 100배라면 얼마냐?
어,
아니, 디엘이가 피해 더 줬는데?
어떤 미친놈이 100원에 100배를 해달래.
어.
응. 아니, 똑같아, 했다, 지금.
아이, 어.
근데 힘내자.
지금 제가 와꾸가 더 피 많아. 피 더 많은데, 와꾸가? 할 수 있겠어?
어,
할 수 있겠다.
어, 아이, 어,
응, 어, 응, 어, 어,
그래. 응? 아, 가능하다.
응.
둘 다 P4, P2 대 P2.
응.
P2 대 P2.
알았어. 응, 알았어.
알아서 해라. 오케이, 이건 제일 먼저 힐 뺐다.
나 여기 락 안 돼 있네. 락 안 돼 있는 계정으로 진짜 이거 돌렸네.
어, 어,
응. 그냥 화염질 하면서 플레이하자, 그냥. 선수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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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화염질 플레이.
좀 시끄럽습니다. 김디패치.
예.
응, 화염질 가자. 아, 이거 이겼다, 이건 이겼다.
많이 시끄럽.
응. 아, 이겼다, 이건. 사실 너무, 피통 차이 개심하죠?
나 장난 놀린다.
에이. 나 미쳤다.
<clears throat>
30분 뒤에, 아니 20분 뒤에 와야겠다.
드디어.
20분 뒤에.
황금색 보임 수박이.
아, 피 차이 개심하죠?
와,
디페가 20분 뒤에 뭐 할까? 20분 동안.
몰라.
야, 1대 4야, 피.
치콜리 돌기 전에 그거 봐야지.
화염병.
아니, 나 지덥 봐야 돼, 지덥.
어.